그 불편한 데를 딱 집어서 만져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아, 뜨. 아. 안녕하세요.
아니, 특별히 안 좋으신 데 있으세요?
저는 한 달, 두 달 전에 경추염좌가 왔었어요.
예. 아, 목 어깨랑 예, 햄스트링.
네.
예.
오른쪽에 왔었어요.
예. 그러네요. 오른쪽이
음.
타이트하네요.
잘 때 엄청 불편해요.
잠잘 때요?
네.
여기는 지금 무난하잖아요.
네.
여기 보면은 요거 있죠?
아, 아파요. 네네. 아, 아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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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강사시죠?
네.
아, 예. <laughs>
너무 시원해요.
감사합니다. 안 시원하면 안 시원하다고 해도 돼요.
네, 네. 음. 음. 어, 어, 어. <laughs> 너무 좋아요.
그래요?
네.
20대 아니세요?
30, 30대.
아, 30대예요?
네.
아. 반응이 <laughs> 20대가, 얼굴은 20대였던 것 같은데 반응이 20대가 아닌 것 같아서.
아줌마 같이 웃죠. 그 불편한 데를 딱 집어서 만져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예. 아, 그래요?
네. 딱 거기를 맨날 누가 만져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파스를 해도 좀 안 되니까. 근데 딱 불편한 대로 만져주시니까 엄청 개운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말해도 되나요?
예, 마이크 밑에다 갖다 대는데 방금.
네. 아. 어.
엄청 아파요.
예.
거기가 불편했었거든요, 며칠 전에.
예. 어차피 이게 반대로 가잖아요.
네.
근데 이쪽이 뭉치셔서 그런지 저는 왼쪽이 지금 약간 요렇게?
아,
여기 정상인데, 예, 약간 돌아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가 막 뭔가 거슬리는 것처럼 엄청 불편했었거든요. 왼쪽 허리 쪽이.
하체는 조금 이건 타이트하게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예. 요 라인 따라서 계속 아플 거예요.
네. 네.
후.
손이 저린 것 같이 아프네요.
어우, 힘 한 번만 빼주세요. <laughs>
아, 거기가 아파요. 진짜 아파요.
예.
아, 저 massage 많이 받아봤거든요.
네.
진짜 시원해요.
막 아파서 못 받겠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좋아요.
아니에요?
다 아픈 게 아니고 원인 시원하고 안 좋은 데는 아프고 이러니까 좋아요.
네.
아. 어. 아. 아. <laughs> 여기가 아픈데?
네.
아.
원래 그래요.
그래요?
<laughs>
<laughs>
여기 통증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올라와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땀이 나셔가지고. 네, 아, 머리. 너무 개운해요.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